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부와 여당, 대통령실, 검찰 곳곳에 내란 세력의 뿌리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국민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눈 윤석열을 처벌하지 못한다면 목숨 바쳐 이 나라를 지킨 호국 영령 민주열사들께 죄를 짓는 일입니다. 친위 쿠데타로 영구집권을 획책한 윤석열을 심판하지 못한다면 세계가 부러워하던 찬란한 K 대한민국은 사라지고 제삼 세계 쿠데타 공화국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헌법을 짓밟은 자, 헌법의 이름으로 단죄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두 번 다시 내란을 꿈꾸지 못하도록 역사의 본보기로 삼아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평온과 국정의 안정을 위해서 이번 주 내로 신속히 피청구인 윤석열을 파면시켜 주시기를 엄숙히 요청드립니다. 그동안 밥 먹듯이 헌법재판소 겁박을 일삼던 국힘이 이제 와서 야당처럼 헌재를 압박하지 않겠다라는 헛소리를 합니다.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검찰이나 감사원처럼 정권의 사냥개로 국힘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런 조직이 아닙니다. 툭하면 헌법재판관을 겁박하고 윤석열 탈옥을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석방됐으니 탄핵을 기각해야 한다라고 우기는 헌재 겁박 정당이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거짓 선동만 일삼는 내란 수괴 하수인 국민의힘은 윤석열 탄핵 선고일이 곧 국힘의 심판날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내란 수괴 중대 범인을 탈옥시킨 심우정, 더 이상 검찰 조직을 망가뜨리지 말고 자진 사퇴하십시오. 검찰 내부의 반발이 들불처럼 번지자 부끄러움도 모르고 구속기간 산정을 원래대로 날로 계산하라고 지시한 심우정 총장, 이미 검찰총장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내란 수괴의 탈옥을 위해서 검찰이 수십 년간 쌓아온 구속의 기준과 원칙을 일거에 무너뜨린 심우정 총장은 검찰의 수치가 되었습니다. 목숨 걸고 잡은 범인과 내통해서 풀어준 대장을 따를 부하는 없습니다. 이미 검찰 구성원의 신뢰를 상실한 심 총장은 리더십도 이미 잃었습니다. 심우정 총장은 더 이상 굴욕스럽게 자리를 지키지 마시고 즉각 사퇴하십시오. 심 총장은 내란 수괴 윤석열의 변호인으로 재취업한다면 그 적성에 딱 맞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은 헌법기관 감사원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서 검찰, 경찰, 권익위, 방통위, 이른바 권력기관들이 독립성을 헌신짝처럼 버리고 정권의 하수인으로 전락했습니다. 그중에 발군은 감사원입니다. 대쪽으로 상징되는 감사원장의 직분을 망각하고 정권에 휘둘리는 갈대가 된 최재해 감사원장이 바로 그 장본인입니다. 최 원장은 독립기관인 감사원을 대통령 국정운영 지원기관으로 전락시키고 임기 내내 용산의 뜻을 추종하며 감사원의 독립성을 파괴시킨 장본인입니다. 최재해 감사원장의 파면은 정권의 감사원을 국민의 감사원으로 복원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부디 헌법의 이름으로 최재해, 최재해 감사원장을 파면하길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